전세계 선교지 소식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전세계가 코로나19 바이러스에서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가운데 또 다른 위기가 예견됐습니다. 유엔에 따르면 경제 침체로 5억여 명이 기아와 심각한 경제적 궁핍 상태에 이를 것이라며 전세계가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u n 유엔 세계 식량 계획은 현재 5 5개 나라가 극심한 기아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사하라 이남 지역 아프리카가 가장 타격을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체는 이곳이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의 절반이 사는 지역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국가수입의 90%를 석유산업에서 얻는 나이지리아의 빈곤계층은 식탁 위에 음식을 올리기 위해 분투합니다. 정치 불안과 전쟁으로 이미 위태로웠던 아프가니스탄, 시리아, 아이티 그리고 베네수엘라의 국민들도 기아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전쟁에 상흔을 입은 예멘에선 의료 종사자들은 어린이들이 위험에 놓였다고 경고했습니다. 비즐리 사무총장은 코로나19 자체보다 경기 침체로 더 많은 이들이 생명을 잃을 수 있다며 경종을 울렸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수억 명이 정부나 인도주의 단체의 식량 지원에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비즐리 사무총장은 나라들이 행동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라고 전했습니다 We have to keep the ports open. We have to keep the supply chain moving so food and commodities as well as medical supplies can get to the people in need.